그 어긋난 것도 있어요.
음.
이 빨리 경전에 의하면, 빨리 경전이 뭐냐면 초기 경전이거든요. 지금 2600년 전부터 내려오는 경전이에요.
음.
들어보셨나요?
Primary Buddhism이라고 그러지? 초기 불교, 원시 불교, primary Buddhism.
네, 네, 네,
거기에 근거해서 얘기 드릴게요. 그냥 내 얘기가 아니라 거기에 나온 얘기니까. 지금 대다수가 빨리 경전에 있는 얘기예요. 원비님 얘기가. 근데 어떤 것들은 없어. 그래서 어떤 것들은 조금 잘못됐고, 예를 들면 아까 그 불을 숭상하는 그 가섭 형제는 가섭 존자님은 달라요.
네,
카사파라는 족성은 같아. 그래서 부처님께 귀의했던 카사파님들이 많아요. 카사파 씨가, 성이.
네,
그 중에 카사파 형제라고 불을 숭앙하는 형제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가사파 존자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그분들도 아마 내 알기로 해탈한 거로 알고 있어요. 맞나요? 경전 보신 분. 가섭 불 숭상하는 가섭 형제
예,
해탈했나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 이분이 혹시 불을 숭상하는 그분이었다고 해도 우리는 절에 마땅한 거예요. 해탈하셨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아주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그런데 어쩌면 여기 계신 분이 불을 숭상하는 그 가섭 존자님 그분이 아니시고 진짜 마하가섭 존자님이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알 수 없고, 다만 아까 그 가섭 형제가 불 숭상하던 분들은 다른 카사파다. 근데 그분들도 부처님께 귀의했고 제자였고 그분들도 깨달은 분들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뭐 그 저긴 없어요.
네, 네,
<coughs> 그리고 마지막에 가사와 발우를 전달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경전에 보면 그렇지는 않고 부처님이 만나자마자 가사를 서로 교환해요. 내가 그 얘기는 좀 이따 드릴게요.
음,
그리고 하나는 2500년 있다가 여기서 그 가섭존자님이 다시 환생한다고 믿는 거는 초기 경전에는 깨달으면 환생이 없어요. 그냥 완전히 편재해버려요. 환생은 이제 그 대승불교, 티벳불교, 티벳불교는 부처님이 다시 환생한다. 그거 원래 불교가 아니에요.
음,
그건 사실은. 그거와 힌두교 이런 등등이 환생이에요. 화신.
맞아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초기 불교는 환생은 없다. 개체로. 완전히 전체로 편지해버린 거예요. 더 이상 형체 없이. 그렇다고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빤야로서 이 세계를 모두 다 알고 다 본다. 어떤 개체의 형체를 갖고 있진 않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티벳 불교도 사실은 왜 그렇게 달라졌냐면 초기 불교랑 다른 게 티베트 불교도 나중에 부처님 돌아가시고 한 1000년 지나가면서 조금 이상한 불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가 인도에서 부처님 돌아가시고 한 500년 지나가면서 이제 그 여러 복합 종교가 된 거죠. 불교만이 아니라 힌두교화도 되고 한 1000년 지나가면서 불교가 없어지면서 힌두교랑 불교랑 복합으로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불교가 티베트도 가고 뭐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이제 그 이상하게 이제 여러 가지가 됐는데 초기 불교는 그렇지는 않다. 먼저 이 얘기를 드리고요. 이제 자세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지요. 가섭존자님은 60개 호수를 갖고 있었던 재벌 아들이에요. 어마어마한 재벌이어서 경전에 나와요. 그러니까 왕보다도 더 재벌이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사리자 존자님도 재벌이었어요. 이 지금 부처님의 위대한 제자들이 재벌이었다라는 거는 재벌이었거나 거의 왕자 출신들이에요. 앞에 그 거의 유명한 분들이. 이거는 의미하는 바가 커요. 탐욕을 버려라가 해탈의 바로 탐욕의 소멸이기 때문에 왕자들이 버렸다라는 거, 이들이 재벌이 버렸다라는 건 버리니까 이들은 깨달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바로. 없는 사람이 버리는 건 좀 어려워요. 솔직히. 처음에. 없는 사람은 벌어야 되는데 왜 버리라는지가 이제 이런단 말이죠. 근데 많이 있었던 사람들은 평생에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너무 많아갖고 어쩌면 질렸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버려라가 와닿았을 수도 있어요. 가섭존자님은 60개 호수를 갖고 있었고 경전에 계시죠. 그 다음에 하인이 얼마나 많았는지 하인으로만 마을이 꽉 찼어. 몇 마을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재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분이 결혼을 안 하겠다고 그랬어요. 부모님한테. 그랬더니 <coughs> 부모님이 어거지로 시켜주니까 그 그림을 그렸어요. 있을 수 없는 여자를, 최고의 미녀를. 그래서 이 여자를 찾아내면은 내가 결혼하겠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얘기를 한 거예요. 한마디로. 상상 속의 미녀. 그런데 너무 재벌이다 보니까 인도 전역에서 사람을 풀어서 찾아냈네. 최고의 미녀를. 그러니까 이제 가섭존자님은 거짓말을 안 하기 때문에 약속은 또 지켜요. 이제 큰일 났어. 결혼하기 싫은데. 그래서 그 여자한테 편지를 보내요. 하인을 시켜서. 나는 사실 결혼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사연이 이렇게 됐는데 당신을 찾아냈군요. 당신 나한테 결혼하러 와봐야 나는 당신이랑 살 생각이 없기 때문에 당신만 불행해집니다. 오지 마세요. 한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왔어요. 왔는데 이제 가섭존자님이 그 금을 긋고 살자고 그랬어요. 할 수 없이 결혼하고. 그 방에다 금을 근 거예요. 서로 금을 넘어가지 맙시다. 따로따로 잡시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부인께서도 네 하고 다 순종을 한 거예요. 그리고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갖고 그 가섭존자님이 머리를 깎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도 같이 깎아요. 이 여자분도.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해요. 그리고는 가섭존자님이 떠나니까 이 여자분도 같이 또 쫓아가요. 그래서 바로 이제 집을 떠나자마자 얼마 안 가서 갈래길이 나와요. 갈래길에서 가섭존자님이 나는 이리로 갈 테니까 당신은 저리로 가시오 하고 거기서 헤어져요. 여자분 또 순종해서 말 다 듣고 다른 길로 가요. 이거 한번 잘 상상해 보세요. 인도 최고의 미녀야. 그 여자 집안은 안 나왔지만 저 경에 정황상 뭐 어마어마한 여자도 뭐 안 봐도 뻔해. 집안 좋은 집안일 거예요. 그런데 결혼해봐야 나랑 결혼해봐야 나는 출가할 거니까 하면 안 돼요. 오지 마세요 했단 말이에요. 근데도 왔어요. 그리고는 손 한 번 안 잡았어. 결혼하고도. 그거 다 가만히 있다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머리 깎으니까 같이 출가하고. 그것도 일말의 마음 있지 않겠어요? 그래도 나를 설마 나가자마자 쫓아내겠냐. 갈래길 나오니까 절로 가세요. 절로 가. 엄청 훌륭한 여자죠. 먼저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여자분도 해탈합니다. 깨달아요. 마하빠짜빠띠 님한테 출가해갖고 부처님 유모님께 출가해서 이분도 깨달아요. 여자분도. 그러니까 가섭존자님은 부부가 다 깨달았어요. <laughs> 그런데 <coughs> 가섭존자님이 길을 가다가 얼마 안 있어서 부처님을 만나요. 그 길에서. 만나자마자 말 한마디 안 섞고 딱 알아봐요. 가섭존자님이. 가섭존자님 딱 알아보고 가서 뭐라고 하냐면 경에 나오죠. 이 세계에 나의 스승이 계시면은 바로 그분은 당신이십니다. 보자마자 알아봤다는 거예요. 그때 부처님이 뭐라고 하시나요? 부처님 뭐라고 하셨나요? 이 앞뒤는 모르겠는데 어떤 게 앞인지. 그대 같은 제자를 속이는 스승은 당장 지옥이다. 바로 지옥이다. 그러죠. 더 이상 얘기를 안 하셔. 두 분이 오간 말이 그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가섭존자님이 이 세계의 스승은 오직 당신입니다. 나에게 스승이 있다면 딱 하니까 부처님께서 너 같은 제자를 속이는 스승이 있다면 바로 지옥이다. 이거 어마어마하게 칭송의 말이에요. 그대는 아주 훌륭한 힘이 타고났다. 그 가섭존자님을.
그런데 실제로 그 가섭존자님이 7일인가 8일 만에, 일주일인지 8일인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7일인가 8일 만에 해탈을 해요. 양면 해탈을. 위없는 해탈을. 다른 경에서 부처님께서 나와 같은 경지는 해탈한 제자 중에 오직 가섭이다 해요. 그러니까 가섭존자님이 부처님을 제외하고는 제자 중에 이거 했던 거라. 부처님이 인정해 하신. 근데 그분이 그래서 일주일인가 8일 만에 깨달아 버리는데 그걸 생각해서 사람들은 우리도 일주일 만에 이러거든요. 안 돼요. 왜냐하면 가섭존자님은 출가하기 전에 이미 성욕을 버렸거나 성욕을 참는 경지에 갔어요. 우리의 욕망은 천상욕, 제일 마지막의 욕망이, 제일 큰 욕망이, 그 밑에가 인간 세계에서 성욕, 수면욕, 식욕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에서 이제 필요한 게 재물이고 명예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가섭존자님은 그러니까 천상욕 빼고는 그 밑에가 제일 힘든 게 성욕인데 그걸 정황상 없앴거나 이미 없애지 못했더라도 조금 남았거나 엄청 인욕했거나 해요. 최고의 미녀인데 따로 잡시다 했던 거예요. 즉 이미 출가하기 전에 부처님 뵙기 전에 공부가 어마어마했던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그 얘기 딱 듣자마자 그대 같은 제자를 속이는 스승이 있다면 바로 지옥이다 하신 거예요. 서로 서로 알아보신 거예요. 가차없이. 그러니까 이것은 경에는 안 나오지만 이미 사실은 출가하기 전에 삼매도 됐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경에는 삼매 없이는 감각적 욕망은 소멸할 수 없다니까 성욕을 그 정도 넘었을 정도였다면 삼매가 엄청 높은 경지였다는 거예요. 부처님도 출가하시기 전에 어렸을 때 삼매 되셨거든요. 사실은 내도 15살 때 삼매가 됐어요. 삼매가 그러니까 엄청나게 가섭존자님이 경에는 안 나오지만 이미 어린 시절이건 젊은 시절이건 삼매가 틀림없이 되셨다. 그러니까 그런 분이 출가하니까 바로 됐던 거예요. 일주일인가 8일인가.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않고 우리도 일주일 만에, <laughs> 우리도 8일 만에. <laughs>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재물욕 다 버리고 60개 호수를. 그때 부처님께서 가섭존자님한테 그 얘기를 하시고서는 바로 하시는 얘기가, 근데 그대의 가사는 참 곱구나. 그대의 가사는 참 곱구나. 가볍게 보이는구나. 내 가사는 거칠다. 그때 부처님이 입으신 가사가 분소이예요. 시체 싸고 있었던 거친 옷이야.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 가섭존자님이 얼른 뭔지 알아듣고선 자기 가사를 벗어요. 벗어갖고 부처님 밑에 쫙 깔아드려요. 바닥에다가. 부처님 이거를 저거 하시죠. 그러니까 그냥 받을 순 없다 그러시면서 부처님께서 그럼 바꿀까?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말투는 아니지.
<laughs> 물론 이런 말투는 아니죠. 영전이.
네, 내용은 그거예요. 내용은. 내용만. 그래서 바꿔요. 왜냐면 부처님께서 주지 않는 걸 받으시면 안 되니까 바꾸자는 거죠. 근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부처님이 그까지 고운 가사가 탐이 나서, 물론 부처님이 입으신 건 시체를 쌌던 분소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굉장히 거칠고 무거운 거였어요. 경에 이게 나와요 나중에. 그게 싫어서 그건 아닌 거 아시겠죠? 그게 벌써 부처님이 알아보시고 출가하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대승에선 출가한 다음에 가사전 뭐 이렇게 했잖아요. 아닙니다. 초기 경전은 이미 출가 전이라고 해야 될지 출가 동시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러고 바로 머리 깎으니까 그렇게 보면 출가 전이고, 지금 이미 스승님이 이십니다 하고 그대 같은 제자는 했으니까 그렇게 본다면 출가가 이미 된 거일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때 이미 가사를 체인지합니다. 다른 경에서 그 가사를 평생 안 벗어요. 연세는 안 나오는데 나이 드셔갖고 늙을 때까지 안 벗으시니까 부처님께서 보다 못해서 하시는 말씀이 계셔요. 이제 그대는 연로하다. 그 가사는 그대에게 너무나 무겁고 거칠다. 그대도 이제 가사를 바꾸는 게 어떨까 이러시거든요. 떠보니까 부처님 저는 거친 이 분소에 있고 이거를 자랑으로 여깁니다 하고 안 벗어요. 그러니까 연로했을 때도 그때까지 이걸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 다 아마 무지 떨어졌겠죠. 거칠고. 그러니까 이건 다른 경전 얘기입니다. 할 때 일단 그렇게 그때 서로 체인지했다. 요분이 8일 만에, 일주일 만인가 8일 만에 깨달은 그분이에요. 가섭존자님. 그리고 이제 영축산인가 영취산인가 갈 건데 거기에 가면은 이제 가섭존자님이 계셨던 동굴이 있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계시고 가섭존자님, 사리자님, 목련존자님 하고 맨 이제 앞쪽에 보초병처럼 아난존자님. 거기 위치 보면 알아요. 내가 보기에 그분이 보초병이야. <laughs> 그래갖고 높은 분들은 안쪽에 있고 맨 가장에 다 보초병이 아난존자님이 계셔. 그건 이유가 있는 게 지금 말 거론한 분들은 다 깨달았을 때 아난존자님 그때 못 깨달았거든요. 부처님 돌아가시고 깨달았거든. 그러니까 보초병으로 딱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에 가섭존자님이 그 세 분 중에는 제일 안쪽에 계셔요. 부처님 위에 계시고. 이게 의미하는 건 내 보기에 제일 안쪽이라는 건 그 중에 서열이 그래도 제일 어찌 보면 높다는 거지. 물론 두 상수 제자는 제일 높은 제자는 사리자님, 목련존자님이지만 가섭존자님은 두 고귀한 제자로서가 아니라 그 다음에 부처님 돌아가시고 스승의 역할이 예정이 돼 있었던 거예요. 어찌 보면은. 그러니까 그 세 분이 그렇게 딱 있었던 거라 안쪽에. 이제 영축산에. 그러니까 이미 가사가 사실은 여기에 가사에 그대가 나 이후에 이끌어라 이런 말씀은 없었었어요. 그냥 가사 교환에 이미 거기에 있지 않았냐. 왜냐면 평생에 부처님 다시 한번 가사 교환한 적은 한 번도 안 계시거든. 돌아가실 때까지. <laughs> 정황상 뭔 얘기들인지 이미 아시겠죠. 출가 전에. 그분이 가섭존자님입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분이에요. 그분이 120까지 사셨어요. 아난존자님도 역사에서. 그러니까 부처님보다 더 훨씬 오래 사셨지. 부처님이 이미 알고 계셨을 거예요. 120을 살았기 때문에 법이 안 끊어지고 이어진 거예요. 부처님도 80 사셨죠. 그분들이 120을 못 살았다면 사실은 법은 끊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하신 분이 가섭존자님이다. 그겁니다. 근데 이제 여분께서가 이제 그 가섭존자님이신지 아니면 그 불 가섭파 형제의 그분인지는 <laughs> 대도 잘 모르지만 다른 분들이고, 하지만 지금 그분들은 다 깨달은 분들이에요. 그러나 가섭존자님이라면 더 너무나 위대하신 거죠. 다 깨달은 분이시지만 이것이고, 네, 그런 말씀입니다. 요 위에 또 뭐가 있나요?
이 병화탑 그 새로운.